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4월은 역사적으로 상승 혹은 보합이었는데요. 이번 4월도 꼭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시바이누인데요. 저와 함께 해외 데이터 함께 보시면은 지금 도지코인 킬러 시바이누 대 리플 경쟁자 스텔라로 지금 이슈를 정말 많이 갖고 있는 도지와 리플을 제외하고 그 다음 랠리를 할 후속 종목에 모두의 관심이 쏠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 top 2로 뽑히는 시바이누, 오늘의 종목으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뒤에 모든 이슈와 왜 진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정리해놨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에 제 영상 보고 신규 타점 도지코인 신규 진입 원하셨던 분들 제가 100원에서 103원 이하로 천천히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발 트위터 결제 정보 입수해서 바로 매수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1차 수익 구간 10%, 2차 수익 구간 30% 이렇게 잡으시고 진입하라고 말씀드렸고, 그 결과 주말간 도지코인 신규 진입하신 분들 24%, 22%, 28%, 29%, 24%, 25% 이렇게 수익 나셨습니다. 언제 들어오셨죠? 주말에 오셔서 지금 화요일 수익 내신 게 25%가 넘는 수익입니다. 도지코인만 수익을 보셨을까요? 아닙니다. 우선 카톡방에 계시는 분들 이야기 보면은 영상 진짜 공부 많이 하고 있는데 운이 좋아서 그런지 처음부터 수익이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주말 영상은 정말 필참인 듯 현물도 재미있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저도 영상 보고 도지 매수했는데 추천 종목도 주셨는데 이번에 믿고 들어가 봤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시면 우르르 까꿍님은 처음에 오셔서 진짜 수익이 나는가 의문 가지시다가 3번 연속 수익 나시고 이제 언제 종목 주냐고 보채실 정도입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1350분이 함께 하고 계신데요. 이 1350명이 쓸데없이 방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수익 그리고 정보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도움이 돼서 남아 계시는 겁니다. 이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안 되셨으면 절대 자리에 안 계세요. 저도 도움되는 정보만 드리려고 더더욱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도지뿐만 아니라 솔라도 오늘 일봉 마감 기준으로 거의 다 수익 실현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28%, 27%, 27%, 54% 솔라 수익으로 솔라 한 종목으로만 150% 넘는 수익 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이 1350명이 함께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바이누 제가 3주 전에 바이낸스가 운전대를 잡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보이저의 자산을 바이낸스가 인수하기로 됐었는데요. 법원이 잠시 보류시키면서 3주간 바이낸스가 아직 운전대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 근데 시바이누 왜 상승할까요? 앞서 보셨던 것처럼 도지코인 그 다음 후속 종목인 이유도 있지만 지금 트렌드를 다 갖췄기 때문입니다. 트렌드인 레이어 2, 이 시바리움부터 시작해서 DEX, 시바스왑 2.0 버전 출시까지, 그리고 메타버스 발표도 했었죠. 이 메타버스도 엄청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보이죠? 13일까지 바이낸스 US의 자산 매각되어야 한다. 법원에 호소를 했고 이 1억 달러에 대한 법원이 책임을 지지 않으려면 법원은 13일까지 바이낸스 US의 자산 매각되게끔 허용을 해줄 겁니다. 그럼 이 보이죠? 자산에 있어서 979억 원의 상당, 약 1000억 원 이상이 시바이누인데요. 바이낸스가 시바이누 1000억 원어치를 매집을 한다고 하면은 얘네가 과연 1000억 원에 정리를 할까요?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솔라, 스택스, 결제고 비트코인 기반 레이어 2에서 상승을 했다지만 스택스 상승 시기, 바이낸스 선물시장 오픈, 그리고 솔라, 스와이프, 바이낸스가 rebranding 지원, 다 바이낸스가 엮인 코인들만 엄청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뭔가 느껴지시는 게 없나요? 저는 엄청나게 많이 느껴지고 있어서 이 시바이누 차트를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어제도 영상으로 말씀드렸고 어제 이후에 계속 가격을 잘 지켜줘서 정말 출발 직전에 차트를 그렸습니다. 이제는 정말 특이점만 오면은 도지처럼 30% 40% 상승을 할 텐데요. 상승 도중에 추격 매수 하시면은 상승률을 전부 다 못 먹을 뿐더러 내가 잡은 곳이 꼬리일까, 그리고 정보도 없어서 확신이 없어서 공포감이 생겨서 5% 3% 오르면 수익 실현하고 도망가는 그런 매매를 하게 되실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남기셔서 시바이누 다른 이 정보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목표가 전부 다 공유받고 도지코인 못 잡으신 분들은 시바이누로라도 꼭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뒤에는 지금 손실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매로 수익 내기를 제외한 airdrop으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정리해놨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 카톡방에서 진행 중입니다. 돈이 들어가지 않는 무자본, 시간 약 30분, 10분에서 20분인데요. 넉넉 잡아서 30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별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할애하면은 이 airdrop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최근에 블러 그리고 아비트럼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종목으로 달성률 8%, 약 800만 원의 수익을 냈는데요. 2023년 하반기에는 달성률 70% 이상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왜? 불장 초입에 airdrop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불장 초입에 와 있고 airdrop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인데요. 다음으로 지금 신청할 수 있는 이 airdrop 프로젝트 중에 ZK 롤업이라는 이더리움에서 엄청 유망하다고 손꼽히는 창시자 비탈릭조차도 찬양한 ZK 롤업의 유망주 종목입니다. 이 ZK 싱크 조금만 리서치를 해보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프로젝트명 들어보셨을 텐데요. airdrop 예상 수익은 만불 약 1,300만원으로 2, 3개월 뒤에 airdrop 받았을 때 달성률 20, 30%를 한 번에 만들어줄 프로젝트입니다. 이 1,300만원 정도의 기대 수익을 주는 프로젝트 많이 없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달성률 아직 90%나 남아있으니까요.
무자본으로 9천만 원이라도 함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ZK싱크를 제외하고도 좋은 프로젝트 신청할 수 있는 게 나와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미국의 최대 규모 거래소 바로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프로젝트 베이스입니다. 이 베이스 잠재적 airdrop 작업 튜토리얼을 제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합니다. 소개글 안 읽어보셔도 되겠죠? 메타마스크 추가를 하고요. testnet 공짜로 이더리움 testnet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받으시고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무료 NFT 클릭 한 번이면 발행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받은 이더리움으로 NFT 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데요. 이렇게 네 가지 생략할 수 있는 거 포함한 네 가지 절차만 10분 할애하셔서 하면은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베이스 airdrop 참여 완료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정리된 파일에 링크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다 신청만 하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이 베이스 잠재 수익, 예상 수익 3,000불 정도 생각합니다. 그럼 아까 10,000불, 1,300만원에 약 400만원, 그럼 1,700만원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럼 지금 800만원 정도 냈으니까 5월달, 6월달에는 이 달성률 25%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청해야만 뒤늦게 아 저거 돈이 된대 하고 나서 신청해서는 절대 수령 못하니까요. 지금 010-8459-8508번으로 airdrop 이렇게 문자 남기셔서 참여하셔가지고 4, 5, 6월 달에는 1,700만원의 공짜 수익 같이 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회는 4년마다 오는 사이클인 불장 초입 그리고 불장 절정으로 가고 있을 때 딱 두 가지 사이클에서만 나타나는 특이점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서 무료로 1억 만들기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